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시편 사십구 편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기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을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셀라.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오늘 본문 시편 사십구 편 시인은 첫 구절부터 들으라를 외치고 들으라를 호소합니다. 들으라 뭇백성들아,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들으라 낮은 자도 높은 자도 부자도 가난한 자도 모두 귀를 기울여라.
모든 백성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하고 부자든 가난한 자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자든 낮은 자든 모두가 귀를 기울여 들어야 한다고 호소합니다. 도대체 시인은 무엇을 들으라고 외치고 있을까요? 첫째, 돈과 권력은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자들과 돈이 많음을 자랑하는 자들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리요. 돈과 돈으로부터 나오는 권력을 의지하고 이를 욕망하고 자랑하지만 돈과 권력으로부터 돈과 권력으로도 안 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 확신 속에서 돈과 권력으로 생명을 구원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돈과 권력으로 생명을 구할 수 없습니다. 생명은 너무나 귀하고 커서 돈과 권력으로 살 수 없습니다. 사랑도 살 수 없습니다. 둘째, 죽음은 누구에게나 닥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영화를 누린다 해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으니 미련한 짐승과 같다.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은 자도 죽습니다. 부자도 죽고 가난한 자도 죽습니다. 영원할 것 같은 돈과 권력은 누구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이 땅의 고난과 고통도 죽음과 함께 모두 끝이 납니다. 돈과 권력이 또 육신의 생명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렇게 사는 것은 짐승과 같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구원이시라는 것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내 목숨을 건져주시며 스올의 세력에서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나의 죄악의 값을 치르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두가 죽음을 맞이하지만 누군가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이를 아는 것이 지혜 있는 것이고 이를 고백하며 사는 것이 정직한 자의 삶입니다. 시인은 모든 사람에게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고 목소리 높여 들으라고 외칩니다. 돈과 권력의 무상함을, 우리 생명의 유한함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깨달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존귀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깨닫지 못하는 짐승 같은 자가 되지 말아야겠습니다. 듣고 깨달아 생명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들으라 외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돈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권력을 탐하지 않게 하시고 유한한 생명의 그런 존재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구원하심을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